하나, 둘, 셋. 네, 오늘같이 뜻깊고 성스러운 예식에 참석해 주시고 자리를 빛내주신 우리 많은 내빈 여러분들께 양가 가족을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잠시 후 우리 신랑 신부님의 결혼식이 거행될 예정인데요. 우리 바깥쪽에 계시는 내빈분들께서는 제 목소리가 들리신다면 이제 서둘러 안쪽부터 자리하셔서 결혼식 함께할 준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아울러 우리 두 사람의 결혼식이 더욱더 아름답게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소지하고 계신 휴대전화는 꼭 진동이나 무음, 진동이나 무음 모드로 전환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부득이하게 휴대전화가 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우리 신랑 신부님 위해서 한 번 더 가지고 계신 휴대전화를 진동이나 무음, 진동이나 무음 모드로 전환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잠시 후에 다시 한 번 더 인사 올리도록 하죠.